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마카앤로니 머지 연구소. 박사님과 함께 연구에 필요한 물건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오, 알버트 연구소예요. 스토리 만화가 있네요. 오호, 비행기가 도착했는데? <laughs> 알버트 박사님이 가고 있어요. 오, 실험실로 갔는데? 도착해서 이 뭐야? <laughs> 에러가 났어요. 문이 왜 안 열리는 거지? 오, 들어갈 수가 없는 건가요? 이럴 수가. <laughs> 알버트라고 한다네. 말씀하시는 거 처음 봤어요. 문이 잠겨 있어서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오, 도구들을 만들어주래요. 알겠습니다. 제가 꼭 만들어드리겠습니다. 빠르게 만들려면 아, 합쳐서. 오호, 번개 표시를 누르면 아이템을 만들 수 있고. 그렇군. 알겠습니다. 제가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어서 문 열어드릴게요. 우와, 우와, 보석 엄청 많이 준다. <laughs> 시작해볼게요. 오, 이렇게 누르면 물건들이 나오고 똑같은 물건을 합치면 오, 새로운 <laughs> 도구들을 얻을 수 있어요. 오, 벌써 엄청 많이 얻었다. 젠더 케이블이랑 합치면 오, 다른 케이블이 되고, 와, 69 케이블까지 이렇게 빠르게 만들면 어서 문을 열어드릴 수 있는 거죠. 마작처럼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냥 탭해도 합쳐지더라고요. 처음에는 갈 수 있는 길이 정해진 줄 알았는데 케이블을 합쳐서 아이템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얼른 번개 표시에 아이템들을 꺼내 하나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만들어 달라는 물건이 있나? 굉장히 많이 <laughs> 만들었던데? 경험치도 오, 합체가 되는군요. 밑에 청소용품들도 있다. 비누랑 비누를 합치면 오일 비누가 되고, 오일 비누랑 오일 비누를 합치면 오, 좋아. <laughs> 이것저것 잔뜩 만들어 놓을 수 있군. 계속 만들면 되는 건가? 오, 미션 아이템 모두 획득했대요. 오호! 합성 연구실에 청소걸레 세트. 오, 좋아. 만들어지는 아이템이 비누랑 수건인가봐요. 오, 저거 필요하다고 했구나. 그렇군. <laughs> 다 만들고 나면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. 저 오일 비누 금방 만들 수 있던데. 오, 또 모았어. 바로 보상을 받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해요. <laughs> 필요한 물건들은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. 오호, 또 스펀지가 필요하시군요. 사각 스펀지는 청소용품에서 합체를 해야 되는데, 이 전선을 만들 필요는 없다고. 청소용품을 불러냅시다. 또 만들어서 합체를 해야 되니까. 오, 좋아. 일단 합체가 되는 건 <laughs> 합체를 시켜서 칸을 확보한 다음 합체를 해봅시다. 경험치까지? 오, 난 이게 필요하다고. 비누랑 비누를 합치고.
오일 비누 만들었으니까 여기! 만들었다! 사각 스펀지! 이것만 만들면 되는 거 아닌가? 안 되나? <laughs> 맞아요? <laughs> 아, 맞다. 보상받을 수 있어요. 그렇군. 만들다 보니 아, 귀여워. 레벨업이 됐어요. 오호. 선물 왔다. 뜯어봐야지. 과연 어떤 걸 주셨을까요? 뭐야? 아이템들인가? 청소가 필요해. 오, 박사님이 돌아오셨는데 깜짝 놀랐어요. 왜 그럴까요? <laughs> 뭐야, 뒤에 완전 쓰레기장이잖아. <laughs> 누가 뒤에다 이렇게 많이 쌓아놓는 거야? 얼른 치워! 했겠죠? 박사님이 화를 내니까. 오, 청소 도구를 들었어요. 마카앤로니를 도와줘야겠어요. 합성 연구실에서 필요한 물품을 만들어드리죠. 가보자. 저건 뭐 오일이랑 비누? 일단 합쳐보자. 나올 때까지. 하나는 청소용품이고 하나는 오, 저 케이블일 것 같아요. 일단 하나는 됐고 <laughs> 케이블까지 완성했어요. 다 만든 것 같은데? 튜브형 세제랑 다 만들면 메뉴를 어디로 가면 보상을 받을 수 있었는데? 아직 안 된 건가? 됐다 됐다. 젠더 케이블까지 다 만들었다고 가져왔어. 오호. <laughs> 이제 청소를 좀 하는 건가? 도와주면? 오, 쓱싹 쓱싹. 이 정도는 어림없다고 힘들어하지 마. 또 만들어야 돼. 청소를 도와주려면 사각 스펀지랑, 오, 저건 바로 만들어져 있다. 사각 스펀지만 만들면 되겠네. 그렇다면 빠르게 합체를 해봅시다. 합성을 해서 만들어 볼게요. 여기 이거랑 합치면 바로 사각 스펀지 완성입니다. 저 되게 비슷하게 생겼다. 케이블들은. 이거 말고 다시 합쳐야 되겠지? 전선들을 합쳐서, 오! 저 케이블을 만들어냈어요. 됐다! <laughs> 재료를 주면 다시 청소를 시작하겠죠? <laughs> 어깨 많이 깨끗해졌어. 하지만 한쪽에 아직도 쓰레기가 남았잖아. 청소할 게 많이 남아있네요. 저거는 튜브형이 아니라 또 다른 청소용품이겠죠? 합체를 하나씩 하면서 가자. 여기는 한 번 더. 오, 저거, 아, 여러 개가 드는구나. 여기를 합치면 튜브형이 되고, 어서 만들자고. <laughs> 잔뜩 <laughs> 합체할 거야. 모아 모아. 오, 청소 스펀지 만들었다. 이건 더 멀리 가는 거네. 저기서 또 합체를 해야 된다고? 그런가? 튜브형 세제 합치면, 오, 주방 세제 만들었다. <laughs> 하하, 다 만들었다고. 이걸로 깨끗하게 마저 청소해줘.
이제 다 치워질까요? 아이, 어림없네. <laughs> 왜 이렇게 힘들어해. 얼른 다 치우라고. 오호, level up! 3레벨로 올랐어요. 이번엔 저 튜브형 세제만 얻으면 되니까 금방 끝나겠네요. 합쳐서 합쳐주고. 좋아. 스펀지를 만들자고. 여기에, 오, 좋아. 하나씩 합쳐서 만드는 거야. 오, 됐다. 튜브형 세제까지 다 만들었다고? 이제 이거 받고 얼른 쓱싹쓱싹 청소다. 우와, 다 치운 것 같은데? <laughs> 근데 연구실은 아직도 지저분하네요. 다 치우려면 또 필요한 게 있잖아. <laughs> 오, 그렇군. 원하는 게 많군요. 이런 건 다 받을 수 있는 건가? 한 번 더 주면 연구실도 깨끗해지나요? 아, 힘들어만 해. <laughs> 청소 잠깐 하고 왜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야. 기다리라고. 케이블을 만들어 봅시다. 여기도 합체할 수 있겠지? 오, 이 만들어내는 물건도 케이스도 오, 자리 이동이 됐어요. 몰랐네. <laughs> 마작처럼만 움직이는 줄 알았어. 자, 얼른 다시 마무리를 해주세요. 어디까지 청소할까요? 아니, <laughs> 하나씩 고치고 있는 건가? <laughs> 연구실을 치워야 한다고? 걸레 세트도 합체해주고. 오, 저 비누랑 비누랑 합치면 맞아, 이렇게 됐고, 저 스펀지들 걸레랑 합치면은 저 세트가 나왔었죠. 저 둥그런 모양. 여기! 오, 됐다. 청소 스펀지. 좋아. 여기 가져왔다고. 받아라. 마저 청소를 해주세요. 오, 그렇네. 뒤에 있는 연구실 물건들도 고쳐지고 있어요. <laughs> Level up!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머지연구소 게임을 해봤어요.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